Didn't mean to broke somebody's chin, but it's my work, make somebody pain and make me happy and my family.
리뷰가 좀 늦었습니다. 이번 대회는 카드와 경기 내용 모두 좋아서 웬만하면 메인 3경기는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 시간이 잘 나지 않네요. Co-main 이벤트가 5라운드이기도 했고 미들급 contender 라인에 아주 중요했을 뿐만 아니라 치마예프의 복귀란 사실에 많은 기대를 받은 경기였습니다. 최근 외모와 함께 아주 성숙해진 함잣의 인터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조금 걱정이 됐는데 치마예프와 같이 전투적이었던 선수가 심경의 변화로 성숙한 시선을 통해 커리어를 접근했을 때 만약 패배한다면 기량이 아예 무너지며 자칫하면 은퇴까지 이어지지 않을까 걱정이었죠. 반대로 휘태커는 진짜 중요한 경기에서 두 번째 패배를 하며 두세 경기는 gatekeeper로서 그 이후로는 신성들의 발판 역할을 하며 은퇴라는 미래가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 벨트를 잃은 이후로 휘태커와 할로웨이는 아주 비슷한 행보를 걷고 있는데 MMA라는 게 한번 흐름을 잃으면 돌이키기가 쉽지 않네요. 그런 의미에서 GSP가 정말 대단하지 않나 싶고 그래도 두 선수 모두 커리어 high한 벨트를 감았다는 게 게이치나 포이리에와 같은 선수들을 보며 위안 삼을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경기 외적으로 레슬링, 정확히 얘기하자면 MMA에서의 grappling에 대해 할 말이 좀 많은데 일단 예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휘태커의 takedown 방어는 수치와 명성 때문에 많이 과대평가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휘태커의 takedown defense와 전반적인 recovery는 훌륭합니다. 하지만 과연 기존의 미들급에서 볼 수 없었던 치마예프와 같이 컨트롤이 좋은 grappler를 상대로 그 anti grappling 능력이 통하는가에는 의구심을 넘어 확신에 가까웠습니다. 휘태커가 최강의 defense를 가졌다는 명성에는 로메로와의 경기가 지분이 클 텐데 저는 로메로라는 선수 자체가 과대평가가 좀 됐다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레슬링 씬의 얘기고 MMA식의 grappling은 꽤나 다른 영역이기 때문이죠. 만약 MMA에서 grappling이 정점을 찍은 선수가 하빕이라고 가정하고 능력치를 세분화시켜보자면 로메로는 폭발력과 완력이 좋지만 컨트롤을 하는 능력과 가장 중요한 덕목인 체력이 좋지 않은 선수입니다. 이게 아주 치명적인 단점인데 로메로는 애초에 복서인 아버지 밑에서 어렸을 적부터 복싱을 가까이 하며 자랐고 스타일은 타격가에 가까운 데다가 MMA 커리어의 takedown을 쭉 보면 모멘텀을 이용한 power move가 대부분이지 상위에서 상대를 눌러놓거나 컨트롤이 좋은 선수가 아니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애초에 레슬링 커리어도 믿을 수 없는 신체 능력으로 많은 이점을 가져간 선수이기 때문에 최근 많은 선수들이 강조하는 MMA식의 grappling에는 스타일상 조금 뒤처졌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휘태커의 takedown defense는 로메로와 같이 모멘텀을 밀고 들어오는 선수의 태클이 나왔을 때 탄력과 민첩성을 기반으로 한 sprawl과 페이스가 높은 공방에서의 recovery를 하는 능력이 정말 좋은 선수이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 몸과 몸 사이의 공간을 지워버리고 엉덩이 중심을 낮춰 진득하게 눌러줄 수 있는 치마예프와 같은 선수가 휘테커를 컨트롤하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을 거라고 생각했었습니다. 다만 문제는 휘테커가 하위에서 데미지를 받더라도 살아남고 경기가 후반으로 갔을 경우에 과연 치마예프가 계속 페이스를 유지할 수 있을까였지만 컨디셔닝의 정점에 섰다고 볼 수 있는 휘테커를 이렇게 빨리 잡아낼 줄은 몰랐습니다. Grappling 얘기를 하다 보니 경기 외적인 내용으로 길어졌는데 로메로의 얘기가 나온 관계로 경기를 보기 전에 몇 가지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최근 5년 사이에 calf kick이 유행을 타고 있는 것과 같이 타격에서 그렇듯 MMA grappling에도 흐름을 바꾸는 유행과 스포츠 자체에서의 레벨을 올려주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존 존스와 하빕이 대표적인 선수들이겠죠. 과거에는 잽을 끌어내는 타이밍 싸움으로 double leg을 잡는 level change 능력과 서로의 몸이 붙었을 때 벨트 라인의 그립을 감아 뽑아내는 능력이 중요했다면 현재는 손목과 발을 잠궈주며 몸과 몸 사이의 공간을 지워주는, 쉬지 않고 해주는 컨트롤 능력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점은 다니엘 코미어가 유행과 스타일 변화의 시기와 상관없이 과거와 현대 MMA 스타일 중간에서 상대를 넘어뜨리는 능력이 아주 좋은 선수라고 생각하는데 코미어와 같은 경우 single leg에서 상대를 넘기는 능력이 아주 아주 좋은 선수이죠. 그래서 코미어의 경기를 보면 케이지에 상대를 밀어넣고 underhook을 팠을 때 single leg으로 넘어가거나 double leg 그립에서 single leg 그립으로 넘어가는 능력이 교과서와 같다고 할 정도로 정석적인 파이터이고, 만약 그게 아니라면 상대의 상체를 고정시켜주고 발목을 차 중심을 무너뜨리는 기술을 자주 사용합니다. 또 코미어와 같은 경우 넘긴 후에 포지션을 바꿔주며 컨트롤하는 능력과 submission catch 능력이 떨어지는 대신 상위에서의 압박으로 부족한 부분을 메꾼다는 느낌이 들죠. 그런 의미에서 MMA 경기를 시청하실 때 케이지 사이드에서 클린치 상황으로 경기가 흘러간다면 손목 컨트롤과 머리 싸움을 중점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몸과 몸이 섞이는 스크램블 상황에서는 다리를 어떻게 감아주는지를 보시면 MMA식 grappling 싸움에서 최소한 70% 정도는 이해하시고 경기를 시청하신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미 깊은 이해도를 갖추셨고 grappling 공방이 훨씬 재밌어지셨기를 바라며 경기를 보겠습니다. 치마예프는 경기 시작과 함께 사우스포를 서주었고 휘테커가 빠르게 inside kick을 냈습니다. 휘테커는 속도를 기반으로 하는 스피디한 경기 운영이 장기이고 거리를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스탠스를 벌리고 치마예프의 킥에 빠져줬습니다. 일단 치마예프는 orthodox인데 태클을 들어가는 데 있어 선호하는 스탠스는 있을지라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분명히 선호하는 방향은 있지만 사우스포에서도 밀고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고 레슬링은 타격과 스탠스가 반대이기 때문에 오른손잡이면 오른발이 나오는 것이 기본이기 때문이죠. 또 치마예프의 킥이 나왔을 때 휘테커가 빠지지 않았다면 그대로 태클이 나왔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직후에 바로 태클이 나왔는데 치마예프는 폭발력이 좋기 때문에 아주 먼 거리에서도 낮게 드라이브로 밀고 들어가는 모습을 자주 보이죠. 어떤 의미론 많은 체력을 요하는 이런 식의 낮은 드라이브 능력이 좋아 후반으로 갈수록 힘들어진다 팬들이 예상했던 만큼 챔피언십 라운드로 가서는 어떨까 볼 수 있지 않나 싶었지만 좀 아쉽긴 하네요. 통상적으로 double leg과 같은 경우 그립을 감지 못하고 허벅지 밑으로 내려갈수록 실패에 가까운데 이런 부분이 하빕이 제시한 필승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보면 휘테커의 재빠른 sprawl로 그립을 감지 못했지만 허벅지를 노리는 게 아니라 왼발로 휘테커의 발목을 낚아채는 모습이 보이죠.
소위 말하는 다게스탄식의 grappling은 꼭 상대를 넘어뜨려야 하는 것이 아니라 케이지에 가둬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엔 그립을 바꿔가며 컨트롤하면 되기 때문인데 들어서 상체의 중심을 앞으로 쏟아 넘어뜨렸고 바로 다리를 감아버리는 것을 보면 치마예프의 레벨을 알 수 있는 것 같고 휘테커의 대처가 나쁘지도 않았습니다. 라운드 중반에 땀이 났다면 그대로 미끄러질 수도 있는 장면이었죠. 이번엔 휘테커가 다리를 돌려 일어나려 하지만 반대발을 밀어주며 다시 중심을 무너뜨렸습니다. 이 장면은 쿼터에 가깝지만 백을 잡았을 땐 이미 초크를 노리고 있었고 휘테커의 손목을 컨트롤해줌과 동시에 내는 펀치는 목을 열라는 의미로 휘테커도 알고 방어를 잘 해줬습니다. 몸과 몸이 엉켜 붙었을 땐 무조건 상대보다 엉덩이 중심을 높게 가져가는 것이 유리합니다. 상대가 힘을 쓰지 못하게 하고 자신의 체중을 실어 상대의 체력을 빼먹기 위함이죠. 또 좋은 장면이 나왔는데 치마예프가 정말 잘하는 컨트롤로 무릎을 집어넣어 휘테커가 다리를 딛지 못하게 하고 다리를 뒤로 빼자 다시 그립이 들어갔습니다. 또 휘테커의 움직임에 본능적으로 함께 운동 방향을 바꿔주며 찌그러뜨리는 센스도 너무 좋죠. 백에서 움직임이 좋은 선수는 대표적으로 올리베이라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백을 잡았을 땐 두 가지, 상대의 움직임에 따라 자신도 움직여주는 것, 또 상대가 다리를 펴지 못하게 하는 것을 중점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량급에서 이런 식의 움직임을 가져가는 건 치마예프와 알메이다 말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런 스크램블도 보면 자칫해선 리버스 당해 오히려 자신이 깔릴 수도 있는 장면인데 순간순간 미끄러지지 않도록 계속 그립을 유지하는 걸 보면 진짜 잘하긴 하네요. 피니시는 초크가 턱으로 들어간 neck crank의 일종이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경동맥이 아니기 때문에 그립이 아무리 강하다고 하더라도 보통 neck crank에 걸리면 버텨보려는 시도를 하고 버텨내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경기가 끝난 이후로 듀플레시가 인터뷰를 했죠. 치마예프를 콜했는데 이번 경기를 치르기 전까지는 데이나가 스트릭랜드에게 무조건 매치가 간다고 발표를 했었습니다. 일단은 듀플레시와 스트릭랜드의 경기가 가능성이 높아 보이지만 치마예프의 인기를 고려한다면 또 모르겠습니다. 듀플레시와 치마예프의 경기가 치러진다고 가정했을 때 거기서 욕심을 조금만 더 내보자면 승자가 라이트 헤비급에 도전을 할 가능성이 아예 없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모두가 기대하다시피 치마예프는 페레이라와 상성이 좋기도 하고 듀플레시는 이전부터 라이트 헤비급의 도전 의사를 밝혀왔기 때문에 팬들이 가장 원하는 그림이지 않을까 싶네요. 휘테커는 조금 아쉽지만 이젠 즐겁게 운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분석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곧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